김수미, 장영주 십이 번 코트 출전해주세요.
지영이 누님 무슨 조로 나가요?
어?
지영이 누님?
누구?
지영이 누님.
지금 나온 거야?
네?
사백십팔 번 경기 여자복식 B조 장년부 정미애, 신영미, 이혜주, 이연미 십일 번 코트 출전해주세요.
신영미
사백십팔 번 경기 여자복식 D조 장년부 이혜주, 이연미, 이혜주, 이연미 씨 십일 번 코트 출전해주세요. 사백십팔 번 경기 여자복식 D조 장년부 차혜수, 이금옥, 차혜수, 이금옥 씨 십이 번 코트 출전해주세요.
다음 달에 어떻게 장년부로 한번 나가볼까요? 아니요, 내년 나오. 만이잖아, 만으로. 만으로 팔십오 세까지라니까. 만 팔십오 세. 생일도 지나야 돼. 내년 돼, 내년 돼서 세 년 지나야 만 팔십오 세. 근데 내가 또 생일이 일월 달이라서. 어, 그러니까 내년까지는 딱 나가지. 후년으로 나가면. 또 쓴맛을 보다가 작년도 올라가자마자 승승장구하는 거지.
야, 재원 씨 그거 아까 앉아있던 자리 내 핸드폰 어딨어?
옆으로 알아보고.
어. 야, 야, 야. 네, 떨어져. 게임을 아무렇게 와야지.
십일 번 코트 심판님 선수분들 그 경기 결과지랑 두 분 다 보내주세요. 십일 번, 십이 번 코트 심판님들 선, 점수 결과지 사인하지 마시고 그냥 가져오세요. 사인하지 마시고 그냥 가져오시라고요.
제가 눈이 작고, 제가 눈이 작으면 안경 써서 그러지 얘가 크고.
사백이십팔 번 경기 여자 복식 이 조 장년부 정금옥, 김형순, 홍순덕, 김숙자 십일 번 코트 출전해주세요. 사백이십구 번 경기 남자 복식 이 조 청년부 십육 강 박상우, 오석원, 신상덕, 정구영 십이 번 코트 출전해주세요.
어,
사백삼십 번 경기 남자 복식 이 조 청년부 십육 강 김운식, 이성규, 노영구, 이창희 칠 번 코트 출전해주세요. 사백삼십일 번 경기 남자 복식 이 조 청년부 십육 강 윤영일, 이종래, 이종래, 김정민, 서학철 십 번 코트 출전해주세요.
어디가?
사백삼십이 번 경기 남자 복식 이 조 청년부 십육 강 태인우, 원재명, 정용환, 주영, 류주영 사 번 코트 출전해주세요.
진짜 아닌데. 우리가 저 팀이었죠?
사백이십오 번 경기 여자복식 E조 장년부 나성신, 서영미, 나성신, 서영미 씨 팔 번 코트 출전해주세요. 사백삼십삼 번 경기 남자복식 E조 장년부 십육 강 이영호, 어성덕, 황규성, 백영우 십삼 번 코트 출전해주세요.
근데 너 지금 같이
사백이십육 번 경기 여자복식 E조 장년부 김비정, 주현주, 김미자, 최수경 십사 번 코트 출전해주세요. 사백삼십사 번 경기 남자복식 E조 장년부 십육 강 박진우, 마복현, 박성진, 오정건 이 번 코트 출전해주세요.